이거 쉬워.
형 몇 킬로죠 지금?
이거 잘못하면 허리 나간다.
네가 다 해봐.
내일부터 춤춰야 돼.
데드리프트.
장사인데? 아, 근데 좀 조사해봤는데 불러드릴게요. i7 6700K? 뭐 8기가 상관없는데 16기가 제가 조사한 건 970이었어요. 테라바이트까지는 필요한 게 나중에 어차피 용량이 부족하면 외장하드로도 할 수 있으니까. 제일 중요한 그래픽.
진짜 남자였던 거야?
98 다시 1, 2, 3, 4, 5, 6, 18.
98년도 군번이라고요?
원래 직업 군인이었어요.
아, 그래요?
사격. 나 원래 사격 쪽이었어.
진짜요?
최선의 안전을 확보하는 게 중요하다. 중요하다. 중요하다.
아니, 지금 주먹 줬어. 아니,
얼마나 어렵지?
그 물은 조금 넣.
한 거지, 박사한테. 너 나 좀 만나자. 어?
나랑 헤어진 거야.
왜 저래? 그리고 나서 얘한테 전화한 거지, 박사한테. 너 나 좀 만나자. 어?
나랑 헤어진 거야.
왜 저래?
파프리카.
정답!
바비 인형? 바비 인형? 파프리카! 아니, 왜 아까 잘했잖아, 연습 게임!
강호 오빠 똑같이 오거든 다. 지금 너는 이제 옛날하고 지금
나 2년 만에 한 거야.
아, 뭐서? 저녁은.
하니께서 심쿵사 하셨습니다.
아니, 보셨어요?
맞죠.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아린이가. 우리 하니 씨가 아잉 한번 보여주세요. 자, 둘, 셋.
여성분들이 올 때마다 좋은 냄새 나요.
아니, 자기 남자야. 아니, 저기요.
그런 얘기 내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머리 안 감았지? 앞머리만 감았어.
아, 진짜 언니 이게
맞지 마로.
아, 그럼 이게 말을 해주던가.
네가 맡을 줄 알았냐 내가.
한 거 완전 꼬마들인데 우리 아이린이 하니의 언니다?
아, 언니예요.
언니라고 언니라고 해봐. 시작. 아이린 언니. 아이린 언니.
내가 자, 자, 간다, 하나, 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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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하면 돼, 여기서 하면 돼. 하나, 둘, 야.
아, 너 맘대로, 너 말대로 할까? AB형,
AB형 대 O형.
뭐야?
마이크가 안 돼.
허니랩, 예, 허니랩, 허니랩의 창시자. 예, 하니양.
멤버들 맨날 나를 놀리지. 나는 놀림감. 내가 제일 대머리.
내가 제일 대머리.
평소 다 그대로 붙어있네?
1등이라서.
아, 놀려요! 놀린다고요! 그러면 언니가 해봐, 언니가 해봐. 언니 시켜요.
아니지, 이건 리잔이가 너가 해야지.
아니야, 좋은데?
아니, 아닌 거야.
솔자님 어때요? 솔자님 한대요! 솔자님 시켜요! 솔자님 한대요!
그 소리가 더 나네.
야, 진짜 예쁘다.
뭐, lady first니까 아무래도 여자분들 있는, 뭐, lady first니까 아무래도 여자분들 있는데 먼저 선택을
어머, 오빠, 얘도 여자예요.
아니. 그러니까 여기는, 저 하니 씨.
오늘 저희 네, 오늘 저희 EXID의 두 번째 미니 앨범 I의 티저가 공개되었는데요.
하니 씨! 성대모사.
하니 똥마려.
<laughs> 아니, 주로 응가에 관련된 걸 되게 좋아하나 봐. 응가 마려울 때 어떻게 해요?
오빠, 똥말, 오빠, 똥말.
아, 진짜 그렇게 말해요?
최소 안희연 선생.
어떻게 깎아? 이렇게? 이렇게?
아. 뭐야? <laughs> 방금 뭐야? 퍼포먼스예요?
요리할 때 장난치면 안 되는 거야!
장난 안 줬어. 퍼포먼스 좋았네요.